여러분들의 열정을 담아 We will, we will rock you. We will, we will rock you. 자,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도전 대신배! 여러분, 그거 아십니까? 도전 골든벨 천 회까지 진행을 했는데 거기에서 골든벨 울린 학교가 백여 개밖에 안 됩니다. 그런데 그 백여 개 중에서도 동시에 두 명이 골든벨을 울린 학교는 딱 두 군데가 있습니다. 딱 두 군데가 있습니다. 그 학교는 어디 학교입니까? 다시 한번! 우리 대전 대신고등학교 클래스가 이렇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, 우리 학교 잘 오셨죠? 딴 학교에는 이거 없습니다. 딴 학교에는 이거 없습니다. 있어도 하나밖에 없어요. 우리는 쌍으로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첫 번째 문제 주세요. 와우! 여기 일 반, 이 반, 삼 반, 사 반 이렇게 서주시면 되겠습니다.
팔 번 오타쿠 뭡니까?
오타쿠
다리 각선이 예쁜 일 학년 구 반 김경민입니다.
김경민! 음악 주세요! 자, 구십육, 구십이 이 중에 정답이 있을까요? 과연 정답은요?
Set me free.
구십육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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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전한 대신배 최후의 일 인 김현우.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우리 수학 선생님들의 철저한 검증을 통해서 우리 또 한 명의 친구가 대신배를 또 울리게 되네요.
와, 이거 대박인데?
그 영광의 주인공 최영란. 내리막길이죠. 거기서 기분 좋게 내려오다가 제가.
두 번째는 미래 세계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협력하고 소통.